어, 정말 제 노래는 정말 많은 후배분들이 많이 불러주고 있습니다. 뿐이고도 정말 지원이 나도 가는 곳마다 부르지만 이번 노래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동생 우리 손태진 군 있죠? 그리고 에녹 형이 가는 곳마다 이 노래를 불러주고 있어요. 근데 노래 제목이 별과 당신이거든요. 이 부분 따라해 주십시오. 별 보러 갑시다. 시작. 별과 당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별과 당신. 여러분 갖고 계신 전화기를 꺼내셔서 후레쉬를, 플래시를 환히 비춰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공이사 삼척 데일리 동구리 축제 오신 여러분, 오늘 여러분들의 날이니까 즐기세요. 별 보러 갑시다. 나와 두 손을 맞잡고 반변천 강길을 따라 산들 바람을 맞으며. 저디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의 노래 부르며 일월산 풀냄새 가득 별빛이 반짝이는 곳, 별 하나에 추억을 쌓고 별을 보며 사랑도 하고 우릴 비춰주는 하늘을 보며 고요한 이 밤 떨리는 내 맘 그대에게 전해본다. 오늘 우리 별이 쏟아지는 삼척으로 별 보러 갑시다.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밤하늘 반딧불이도 우리를 반겨주네요. 후. 여러분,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분들을 비춰주는 별 하나가 여러분들을 항상 행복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같이 할까요? 별 보러 갑시다. 나와 두 손을 맞잡고 반변천 강길을 따라 산들 바람을 맞으며 한 번 더! 사랑의 노래 부르며 일월산 풀냄새 가득 별빛이 반짝이는 곳, 별 하나의 추억을 쌓고 별 하나의 추억을 쌓고 별을 보며 사랑도 하고 우리를 비춰주는 하늘을 보며 고요한 이 밤 떨리는 내 맘 그대에게 전해본다. 오늘 우리 별이 쏟아지는 데리로 같이 할까요? 사랑의 노래 부르며 밤하늘 반딧불이도 우리를 반겨주네요. 사랑 가득 삼척으로 나랑 별 보러 갑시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